다만 이 남자가 걸리는 거는 아버지가 사업 실패로 부도가 나서 아드님이 버는 족족이 집에다가 이제 줘야 돼.
그러면 여자 쪽 부모님들이 반대 안 하셨어요?
반대했죠, 당연히.
성공 전략 같은 게 있지 않았을까요?
대표님, 남자는 본능적으로 자기보다 잘난 여자는 싫어한다는데 대표님이 듣기엔 어떠세요?
네. 아휴, 무슨 소리예요? 요새 남자분들은 자기보다 더 잘난 여자를 만나고 싶어 한단 말이지. 이런 남자들이 훨씬 많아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칭을 하다 보면 진짜 평범한 뭐 대기업 다니는 남자인데 상위 1%의 재력이 있는 여자랑 결혼을 해서 삶에 완전히 반전이 있는 친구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현실판 여자 신데렐라가 아니라 남자 신데렐라가 된 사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남자 신데렐라의 스펙입니다. 나이는 35살, 키는 180, 학교는 인서울 4년제를 졸업을 했고요. 직업은 증권회사 펀드 매니저입니다. 연봉은 최소 1억 5천 이상, 자산은 집안 형편이 아주 좋지는 않아서 이제 집에다 좀 주다 보니 모아놓은 거는 한 1억 2천 정도. 그리고 부모님 노후가 좀 세모야. 본인이 한 달에 용돈을 한 50에서 100만 원 정도 드리고 있어요. 이 친구의 이상형은 화목한 집안에서 잘 자라고 밝은 친구인데 결론은 경제력이 있는 여자를 해달라고 했어요. 저한테 왔을 때. 왜냐면 자기가 잘생기고 돈도 잘 벌고 능력도 좋잖아. 누가 봐도 육각형에 가까운 남자인데 다만 이 남자가 걸리는 거는 부모님의 노후가 살짝 미지근한 정도. 그래서 차라리 누나 저는 얼마든지 제 여자로 만들 자신이 있으니 경제력 있는 여자를 해달라라고 얘기를 해서 제가 그래서 소개한 여성분은 나이는 31, 키는 67 정도 되고요. 예뻐요. 되게 예쁘게 생겼었어. 그리고 학교는 해외 명문대 졸업을 했고 현재 아버지 회사에서 이사로 재직 중이에요. 아버지가 건설회사를 크게 운영해. 연봉은 1억 정도로 측정이 되어 있고 부모님 자산이 최소 300억 이상. 그러니까 최소예요. 이분도 줄일 만큼 줄인 거야. 이상형은 자상하고 대화가 잘 통하는 남자. 이 친구는 어릴 때부터 온실 속의 화초처럼 정말 좋은 가정 환경에서 잘 자라온 친구이기 때문에 돈에 대한 개념이 아 우리 집이 부자인가 이것도 모를 정도로 그냥 살았어요. 그래서 되게 순수해 영혼이. 그렇다 보니까 자기는 남자가 어느 정도 좀 똑똑하고 외모가 괜찮고 본인하고 대화만 잘 되면 괜찮다라고 하는 친구예요. 크게 까다롭진 않았어요.
외동딸이에요?
외동딸이야. 근데 이 친구가 사실은 외모를 좀 봤어. 그래서 주변에서 변호사다, 의사다, 가업 승계하는 남자다 해도 키가 작거나 매력이 없거나 막 이랬는데 이 남자분 자체가 외모도 잘생긴 데다 매너도 좋고 위트도 있어. 너무 여자가 푹 빠진 거죠.
그러면 여자 쪽 부모님들이 반대 안 하셨어요?
반대했죠, 당연히. 왜냐면 이제 이 어머님, 아버님은 전문직을 원했어요. 자기네들이 사업을 하기 때문에 변호사나 의사나 이런 사람을 해달라고 했는데 이제 아무래도 증권사에 있는 남자를 해주다 보니 직업적인 부분을 일단 마음에 안 들어 하셨고, 집안도 이 정도 되시는 분들은 자산이 300억 이상이니까 부모님이 약간 좀 교직에 계시거나 안정되기만 하면 좋을 텐데 노후가 막 아주 세모 정도라고 하니까 좀 그것도 답답해 하셨죠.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이 두 가지 이유로 좀 거절을 하다 보니 이제 따님하고 좀 마찰이 있었는데 따님이 아버지를 좀 설득을 했어요. 너무 좋아하니까 일단 보자 라고 해서 이제 남자분이 왔는데 남자가 똑똑하잖아. 완전히 본인이 이 여자하고 결혼을 할 때 어떻게 살 건지에 대한 계획표를 연도별로 해서 다 갖다가 자기 자신을 PT한 거죠. 왜냐면 여자가 이제 팁을 줬지. 우리 아빠는 좀 계획적인 남자를 좋아한다. 근데 얘가 사업을 하거나 돈 많은 사람들을 많이 상대하는 증권회사에 다니다 보니 그 사람들의 심리를 너무 잘하는 거야. 아, 이 아버님은 내가 어느 정도 비전을 제시를 해야 딸을 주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 남자도 보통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했는데 아버지가 딱 봤는데 남자가 똑똑해. 거기다 생긴 것도 괜찮아. 그러니까 이 부모님이 어떤 생각을 했냐. 우리 딸하고 결혼해서 나중에는 내 딸하고 같이 가업승계를 받아도 되겠구나. 이 생각을 아버지가 머릿속에 그렸던 거야. 그리고 남자가 전략이 있었어요. 여자는 여자 핸드폰 들어가면은요, 아예 그냥 사진이 없는데 그 남자분은 여자분하고 뽀뽀하고 막 스킨십하고 이런 사진을요 카톡에다가 다 올려놓은 거야.
아,
만천하에 이 여자는 내 여자다. 근데 이제 여자 입장에서는 어머, 이 사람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는구나. 순수하니까. 그러니까 둘이 너무 짝짝꿍이 잘 맞은 거죠.
너무 똑똑한 신데렐라네요.
똑똑해. 왜냐면 남의 재물을 봐주고 계획을 세워주는 사람이다 보니 그거를 정확하게 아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 인생을 어떻게 보면 설계하는 걸 다 보여준 거지. 그러니까 사업하는 아빠 입장에서는 아우, 이 자식 똑똑한데 생각 든 거죠. 두 번째 남자 신데렐라입니다. 나이는 36, 키는 175, 학력은 인서울 4년제 5위권 대학을 나오셨고요. 직업은 7급 공무원. 이분은 모아둔 돈이 별로 없어요. 한 6천. 돈이 너무 없죠. 왜 이거 없냐면 아버지가 사업 실패로 부도가 나서 아드님이 버는 족족이 집에다가 이제 줘야 돼. 거의 이제 끝날 때쯤 저를 이제 찾아오신 거야.
잘생겼어요?
아주 잘생긴 건 아니지만 그 약간 탤런트 선우재덕 아시죠?
<laughs> 80년대 하이틴 스타 아닐까요?
<laughs> 맞아요. 약간 그런 느낌. 그 약간 가수 팀 <laughs> 이런 바른 생활의 사나이 느낌이 있어요.
훈남이네요.
훈남이죠. 여자들이 좋아할 인상. <laughs> 그런 인상을 지니신 분이었어요. 그리고 성향도 너무 괜찮고 남자분 자체가 열심히 살고 긍정적이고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고 아버지가 부도난 거 빼고는 아주 그냥 나무랄 게 없어. 근데 연애 경험도 나이에 비해서 2번밖에 없어. 여자도 잘 몰라. 그래서 저는 이 남자분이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었어. 성향이나 이런 느낌들이. 그래서 제가 이 남자분을 너무 잘 봐서 제가 짜줬어요. 고생 많이 <laughs> 하셨으니까. 나이는 뭐 최대 뭐 위로도 보고 동갑으로도 보고 그냥 밝고 경쾌하고 좀 경제력 있는 여자를 보는 게 어떻겠냐, 골고루 보자 라고 해서 소개한 여성이 나이는 동갑 36이었습니다. 키는 한 68 정도 됐고요. 학교도 인서울 4년제 좋은 대학교 나오셨고요. 여자분은 일반 회사원인데 아버지가 금융업계 큰 손이야. 그래서 이제 여자분이 아버지 재산도 칵 줄였고 다 줄였어요. 이 여자분은 연애 경험도 되게 많고 돈이 자기가 있다 보니까 남자들이 만나면서 자기 돈 냄새를 맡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런 남자들한테 지쳐있던 상태에서 저한테 와서 이분이 하는 얘기가, 언니 돈은 제가 진짜 많으니까 저는 착하고 정말 괜찮은 정신 건강한 남자를 해주세요. 단 외모는 좀 깔끔해야 돼요 라고 했는데 그분이 바로 이분이었던 거죠.
여자분 스펙이 훨씬 좋잖아요. 근데 이 남자가 마음에 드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
일단은 여자분이 남자를 만났는데 첫 번째가 남자가 되게 여유 있더래. 딱 웃는데 삶에 찌들린 게 아니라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친구. 그래서 대화를 하는데도 꼬인데도 일도 없고 되게 순수하고 긍정적인 느낌이 가장 마음에 들었대요. 그리고 두 번째가 여자분 아버지도 되게 자수성가형인데 이제 자라온 환경들 아버지한테 얘기를 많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남자분도 이제 부모님 부돈하고 이런 거를 다 꿋꿋하게 이겨내고 빚을 거의 갚았잖아. 그 점을 높게 본 거야. 대부분 여자들은 아씨 부모님 빚 갚고 있어 짜증나 이렇게 볼 텐데 이 여자분도 본인이 여유가 있으니까 그게 좋게 보였겠지. 그리고 세 번째가 무엇보다 가식이 없고 천진난만하고 아기 같았대. 그러니까 아기 같다는 게 꾸밈이 없고요. 사람이 편안한 느낌이죠. 근데 대부분 남자들 만나면 자기한테 잘 보이려고 그러고 눈 굴리는 게 보이는데 그런 게 전혀 없었대요. 그리고 본인하고 만났는데 항상 남자들이 내가 돈이 많다 보니까 약간 열등의식이 있는데 이 남자는 내가 있는지 없는지 관심도 없더래요. 그래서 그게 제일 마음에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남자의 성공 전략 같은 게 있지 않았을까요?
이분은 전략이 없어. 이분 자체가 그냥 너무 편안하고 솔직하고 있는 걸 다 까니까 그게 매력이었던 거야. 전략이 없었던 게 이분이 성공한 거였죠.
그러면 두 분은 그럼 어떻게 잘 만나고
일단은 두 분은 결혼한 지 한 1년 반 정도 됐고 지금 외국에 계세요. 왜냐면 이제 아버지가 사이가 너무 착한 거를 1년 동안 보시고 야, 니네 둘이 유학 가라. 왜냐면 아버지 거 이제 어떻게든 물려받아야 되잖아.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경영 공부하고 계십니다. 이분은 이분의 선함이 이렇게 좋은 결혼을 이끈 거예요.
제 아들도 그렇게 결혼했으면 좋겠어요.
저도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현실판 남자 신데렐라 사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들은 100% 다 실화고 각기 다른 두 분이지만 첫 번째 분은 어찌됐건 본인이 목적성을 가지고 나는 이런 여자를 만나야겠다라고 해서 확실하게 얘기를 해주셨고 그런 여자가 나타난다고 해도 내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 여자를 내 여자로 만들 수 없어요. 근데 이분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 여자가 왔을 때 내 여자로 만들 수 있었고 그리고 정확하게 상대방이 뭘 원하는지를 간파해서 센스 있게 아버님한테 자기만의 PR을 했잖아요. 이런 것들이 성공 포인트였던 거죠. 그러니까 똑똑하니까 간 거야. 두 번째 남자분은 계산적이지 않고 순수한 여자분 이런 걸 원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매칭이라는 거는요, 매니저가 어떻게 매칭을 하느냐에 따라서 사람이 바뀌고 인생이 달라지거든요. 어떻게 보면 두 남자분은 본인의 능력에 비해서 너무 잘 간 거죠. 그럼 이건 누구의 탓이에요? 저의 탓이죠. 그래서 나도 지금 신데렐라를 좀 한번 꿈꾸고 보고 있다라고 하시는 남자분들 있으면 연락 주세요. 제가 한번 상담해 보겠습니다.